네, 여러분들 제가 주말에 안중근 나오는 하얼빈인가? 그거 개봉했다길래 보고 왔거든요. 이거에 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거 조회수 좀 빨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일단 이 하얼빈 이 영화 안중근 의사 얘기죠. 하필이면은 그때 1년 전에 2023년에 뭐가 있었다? 안중근이 나오는 영웅이 있었다. 그래갖고 한번 영웅이랑 비교를 좀 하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뮤지컬 영화는 아닙니다. 우리 영웅이 존망했기 때문에 하얼빈이 영웅보다 나은 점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하얼빈의 장점. 자, 첫 번째, 뜬금포 전개가 없어요. 뭔 소리냐 이게. 우리 영웅 보면은 중간에 독립운동군 중에 한 명이 만두집을 위장해갖고 이제 독립군들을 숨겨주거든요. 이 위장 만두집에서 이제 독립군들이 존나 중요한 회의를 하기 시작해요. 갑자기 그 만두집 사장님으로 위장한 독립군이 나오면서 그럴 만두하지 이지라면서 노래를 불러요. <laughs> 존나 나도 아직도 이해가 안 간대. 보니까 원작 뮤지컬에서는 이게 설정이 이 만두집이 진짜 만두집이에요. 우리 중국분이 하시는 진짜 만두집인데 우리 중국분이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숨겨줘요. 자기 만두집에. 그래갖고 예, 원작 뮤지컬에서는 존나 진지한 장면이 아니야. 우리 원작 뮤지컬에서는 살짝, 살짝 그런 장면이잖아요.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그런 장면. 고생하시는데 만두 먹으면서 일하세요. 허허, 그럴 만두하지. 이거는 분위기 환기시켜주고 자연스럽잖아. 그런데 좆됐어. 우리 거처가 일본군에게 발각당하고 내 제일 친한 동생이 죽었어. 그럴 만두하지. 씨발 매기는 거야 뭐야 이거. 자, 그런데 우리 하얼빈은 그런 게 일절 없습니다. 우리 전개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전개가 돼요. 하얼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히 이 전개상에서 막 아이 좀 이상한데 하면서 깔 게 별로 없어요. 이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얼빈이 영웅보다 나은 점, CG가 좋다. 우리 흔한 한국 저예산 영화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CG가 조금 병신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일단 CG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일단 기차씬부터 비교를 해보면은 우리 영웅 기차씬 대충 여자애가 하나 나와갖고 달리는 기차에서 기차 뒷자리 열고 나와갖고 바람 맞으면서 노래 부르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아무튼 존나 슬프게 노래를 부르는데 몰입을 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 그런데 씨발 달리는 기차가 CG야. 크로마키티가 존나 나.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열차 CG가 씨발 뭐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보다 병신 같아요. 하얼빈 기차도 봤는데 CG 개쩝니다 그냥.
그리고 중간에 막 사막신, 설원신 막 이런 거 나오는데 특히 사막 CG 개쩝니다. 그냥 요즘 마블보다 CG가 더 좋아요. 마블이 병신이 된 거 맞긴 한데, 우리 세 번째 장점, 이건 영웅이랑 비교하는 건 아닌데 롱테이크 씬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영화 보자마자 이 롱테이크 씬이 일반 영화에 비해서 진짜 졸라게 많구나, 이게 바로 느껴져요. 이게. 그래갖고 이 롱테이크 씬의 장점이 뭐냐? 몰입도가 좆된다. 롱테이크 씬이 찍기 좆같이 어렵거든요. 이게 배우분들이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다, 이 생각이. 자, 이제 단점으로 가봅시다. 단점 첫 번째, 우리 독립군 설원 전투씬이 있어요. 일본군 대장이랍시고 대충 빡빡이 성님이 한 명 나오는데, 이 안중근이 포로를 잡았는데 애를 풀어줘갖고 그냥 돌려보내주자 라고 해요. 우리 독립군들 입장에서는 군의 포로인데 풀어주면 또 얘네들이 또 뭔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풀어주지 말자. 여기서 문제가 우리 빡빡이 대장 성님이 빨리 그냥 풀어주지 마세요. 그냥 어차피 풀려나봤자 저희 나라로 돌아갈 면목이 없다. 알아서 자결할 테니까 죽게 해달라 라고 하는데, 안중근이 여기서 아니야 그냥 돌아가 하면서, 아니 지가 죽겠다는데 그냥 나가라고. 안중근이 얘네 풀어주자 하니까 뭐라 뭐라 하고 눈치 주고, 심지어 독립군 중에 한 명이 빡쳐갖고 일본군 한 명을 쏴 죽이는 장면까지 나오거든요. 독립군이 포로를 쏴 죽이는 장면이나 일본군이 아 그냥 저 자결 할래요 그냥 이런 장면, 이 두 장면만 조금 뺐으면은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 단점 하나 더, 안중근 머리가 너무 깁니다. 저보다 길어요 진짜. 구라가 아니야. 제가 지금 머리가 뻗으면은 코까지 오는데 안중근이 머리를 내리면은 입까지요. 총 평점을 매기자면은 0점부터 10점까지 있다 할 때, 참고로 제 평가는 8점부터는 수작이고 9점부터는 명작이라고 보면 됩니다. 저는 8점을 주겠습니다. 초반 갈등 장면에서 원래 9점이었는데 1점 깠어요. 한 줄 평. 오랜만에 재밌는 영화가 나왔다.